쌍둥이처럼 닮은 멤버 있어 머글들 혼란오게 만든 아이돌 그룹 6. 유튜브 BANGTANTV. 인사이트 문세은 기자. 새 아이돌 그룹이 데뷔하면 많은 이들은 멤버들의 얼굴과 이름을 익히느라 꽤나 애쓴다. 각자의 개성을 토대로 열심히 얼굴과 이름을 익히다 보면 유독 분위기와 외모가 비슷한 멤버들이 있다. 왠지 모르게 닮은 것 같은 멤버를 처음 본 사람은 혼란을 겪다가 그들을 명확히 구분해내지 못한다. 많은 누리꾼들이 이모와 헷갈렸다고 말하는 첫인상이 닮은 아이돌 멤버에는 누가 있는지 모아봤다. 레드벨벳 아이린 X 슬기. SM엔터테인먼트. 2014년 8월 1일 행복이라는 노래로 데뷔한 레드벨벳을 보고 많은 이들은 슬기랑 아이린을 구분하지 못했다. 데뷔 초 두 사람은 갸름한 얼굴형과 고양이 상의 목굽이, 화장법이 비슷했다. 그래서 혼란을 겪은 이들은 두 사람을 데뷔 초 머리 색이었던 분홍색과 노란색으로 구분을 했다고 한다. 방탄소년단 진엑스 VX 정국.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월드스타 방탄소년단도 데뷔 초 비슷한 외모 때문에 대중에게 혼란을 줬다. 그 주인공은 바로 방탄소년단 내에서 비주얼 범이다라고 불리는 진과 뷔와 정국이다. 이들을 알고 나면 구분이 쉽지만 처음 보는 사람들은 뚜렷한 이목구비와 미소년 같은 분위기를 지닌 진과 뷔, 정국의 이름을 쉽게 외우지 못했다. 아이콘 정찬우 X 송윤형. 사진 제공 K보이 패러다이스 볼 20. 아이콘 멤버 중 송윤형과 정찬우는 큰 눈과 높은 콧대, 진한 눈썹 등 선굵은 외모를 갖고 있다. 비슷한 매력 포인트가 많아서인지 아이콘을 처음 보는 이들은 두 사람이 쌍둥이인 줄 알았다고 말한다. AOA 윤하 X 혜정.
페이스북 OFFICIAL AOA. AOA에서 도도하면서도 새침한 비주얼이 매력적인 윤아와 혜정은 붕어빵같이 똑 닮은 이미지를 자랑한다. 특히 데뷔 초 둘 다 앞머리가 없는 긴 머리와 일자 눈썹의 스타일링을 고수해 더 비슷해 보였다. 2PM 준호X 우영. 온라인 커뮤니티. 짐승돌 콘셉트를 제대로 보여줬던 2PM 멤버 준호와 우영은 모두 무쌍꺼풀과 통통한 볼살로 사랑받았다. 준화와 우영은 심지어 웃을 때 귀여운 눈웃음까지 비슷해 보는 이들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러블리즈 정해인 X 서지수. 인스타그램 official LVLZ8. 러블리즈에서 비슷한 이미지를 보이고 있는 정해인과 서지수는 무쌍 자매라고 불리고 있다. 쌍꺼풀 없이 큰 눈과 긴 머리, 갸름한 턱선, 키까지 비슷한 두 사람은 그룹 내 닮은 꼴이라고 팬들에게도 인정받고 있다. 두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눈꼬리다. 서지수는 눈꼬리가 올라간 편이지만 정해인은 내려간 편이다.